시간에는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 모델링 연습도면 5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서 Standard IPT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박스를 그려야겠죠? 네, 가운데를 기준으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평선에서 2점하고 여기는 수평이었고요. 그 다음에 2점하고 2점은 수직합니다. 자, 치수를 구속을 하면 되기 때문에 전체 치수가 130이죠? 네, 130. 자, 그 다음에 옆에 폭은 두 면에서 100mm로 되어 있습니다. 100mm. 자, 스케치 마무리해 주시고요. 자, 돌출해서 얘는 바닥이 밑이니까 밑에 놔두시고요. 다시 요 면에다가 스케치를 하는 것보단 요거 하기 위해서요. 여기서 자, 여기 YZ 평면에다가 스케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가 어떻게 그려져 있냐면요. 위에 이렇게 선이 하나 가 있고요. 그 다음에 밑에도 호가 되기 전에요. 이렇게 이쪽으로 직선으로 가다가 여기 위로 올라갔습니다. 자, 구속 조건을 한번 주도록 할 건데요. 자, 길이가 같다. 얘하고 얘는 길이가 같고요. F7을 눌러서요. 구속 조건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수직, 얘하고 얘는 수직하고요. 그 다음에 얘하고 또 얘도 수직하죠. 자, 일치해서요. 이 중심점하고 얘하고 일치합니다. 자, 치수로 요 바닥에서부터 이 점까지 높이는 도면에서 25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폭은 지금 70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 밑에 폭은 80으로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요 높이는 5mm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호가 그려져 있거든요. 이 호 그리실 때 접선으로 그리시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그냥 접선이 안 나오게 그리신 다음에 치수로 구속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여긴 잘못 그렸잖아요. 그럼 지우시고요. 다시 그리셔도 됩니다. 호, 요 끝점, 이 끝점 잡아주시고요. 자, 치수로 요 R 값은 지금 도면에서 얼마로 되어 있냐면요. 80으로 되어 있습니다. 80, 얘도 R 값 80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완전 구속이 됐죠. 자, 치수 이렇게 옮겨 놓으시고요. 잘 볼 수 있도록 스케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출을 했는데요. 얘는 좌우값이죠. 좌우값인데 전체 거리가 110mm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합집합이죠. 네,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또 해야 될 부분이요. 이쪽 Y, X, Z 평면에다가 스케치를 해야 되는데 돌아 누웠으니까 옆으로 한번 돌려주시고요. F7로 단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이 두 개가 존재하고 있어요. 이게 호가 하나는 18이니까요. 18 곱하기 2 하나 해주시고요. 또 하나는 R50이니까 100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떤 구속 조건이 준비되어 있냐면요. 이 선하고 이 선은 중심선이 같고요. 요 점하고 얘도 같습니다. 또 하나 탄젠트하고요. 얘하고 얘하고는 탄젠트입니다. 자, 치수에서 이 점하고 이 꼭지점까지 높이는 지금 도면에서 25mm 되어 있죠. 25mm. 자, 그러면 필요한 게 호가 몇이냐면요. 이 호로 와서 이렇게 벗어나기 때문에요. 선을 하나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선을 하나 그리고요. 트림으로 잘라낸 다음에 이 선하고 이 선 잘라내시고요. 이 선은 이 선에 일치하고 있죠. 이 선은 이 점에 일치하고 있습니다. 자, 불필요한 선 또 잘라내면 되겠네요. 자, 여기서 이 선 필요 없고요. 이 선 필요 없습니다. 이 선도 필요 없고요. 이렇게 해서 형상이 되어 있죠. 스케치 마무리해 주시고요. 자, 그럼 돌출해서 좌우로 빠지면 되기 때문에 좌우로 해 놓으시고요. 차집합해서 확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또 하나 또 그려야 되기 때문에요. 요 면에다가 다시 하나 그리도록 할게요. 자, 돌아 누웠으면 여러분들이 같이 돌려주시고요. F7을 눌러서요. 이번에는 여기에 또 어떤 게 있냐면요. 원이 하나 있어요. 파이는 21이니까요. 21 곱하기 2 해주시고요. 또 하나는 R5니까 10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치수가 주어졌는데요. 요 중심에서부터 여기 끝에까지는 50으로 주어져 있고요. 얘도 50입니다. 이 중심하고 여기까지 거리도 50이고요. 크기는 주어져 있으니까 치수, 요 높이가 주어져 있죠. 여기서부터 요 10까지 높이는 얼마로 주어져 있냐면 9mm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점하고 이 점하고의 높이도 주어져 있습니다. 지금 얼마로 되어 있냐면 20으로 되어 있죠. 자, 이렇게 호가 두 개가 존재하면 스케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출해서요. 자, 이 원하고 이 원인데 얘는 좌우로 대칭인데요. 폭이 얼마냐면 도면에 30으로 나와 있습니다. 보면 얘는 차집합이겠죠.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뭐가 가려져 있냐면 스케치가 가려져 있기 때문에 스케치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작은 쪽에도 돌출이 되어 있는데요. 좌우로 이 거리는 40이지만 R부 포함해서 40, 50이 되어 있습니다. 50 차집합이고요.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 스케치는 이제 볼 필요 없기 때문에 가시선 꺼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모따기에서요. R5로 해서 어디 어디 부분이냐면요. 이 부분하고 F4로 해서 돌리셔서 이 부분에 R을 미리 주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해 주시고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모양이 이제 여기 따낼 부분이 있는데요. 두 가지 방법으로 평면을 만들어서 따낼 수도 있지만 이번에는 요 평면을 한번 그대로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자, 좌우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F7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이 단면이 보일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먼저 기울기를 안 했기 때문에 이 스케치 지우시고요. 삭제하고 기운 것부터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울었다는 얘기는 면 기울기 쓰셔야 되고, 그 다음에 중심선, 고정평면 이 평면이고요. 그 다음에 기운 면은 이면이죠. 몇 도 기울었냐면 10도 기울었습니다. 10도에서 적용해 주시고요. 자, F4로 해서 양쪽이 기울었으니까요. 자, 이쪽 잡아주시고 면에서 이면 10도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면에서 이제 그리셔야 됐는데 제가 좀 빨리 그렸어요. 자, 그러면 이 면에서 이제 스케치를 할 건데, 자, 이렇게 돌아 누웠으면 이렇게 돌려주시고요. F7을 한번 눌러 볼게요. 이렇게 단면이 보이죠? 자, 이 단면에서 지금 이만큼은 빼낼 거예요. 빼낼 건데 높이가 주어져 있어요. 요 점에서부터 여기 높이가 얼마나 주어져 있냐면 도면에서 15mm 주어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점하고 여기 상관이 없기 때문에 여기는 구속을 안 하셔도 되지만 만약에 필요하다면 이거 구속해 주셔도 돼요. 이 점하고 이 점 일치해 주고요. 이 점하고 이 점 일치해 주면 얘는 안 움직이겠죠. 높이도 이렇게 구속을 해 주셔도 돼요. 여기서 내가 한 20mm 구속을 해 놓으시면 완전 구속으로 해서 얘를 따낼 수도 있습니다. 그죠? 네, 돌출인데 좌우값이겠죠? 네, 좌우값이 얼마냐면 지금 48mm 되어 있습니다. 네, 차집합이죠. 차집합 확인. 자, 그런데 여기가 양옆으로 10도씩 기울었으니까요. 얘를 하려면 얘를 쓰셔야 돼요. 자, 면 기울기 이면에 대해서요. 기울은 각도 이면이죠. 10도 맞죠? 적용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F4로 돌리셔서요. 고정면은 이면이고요. 그 다음에 기울면은 이면입니다. 이것도 10도 맞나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기울어서 쓸 수 있는데 요 밑에도 또 하나 있죠. 자, 이것은 평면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평면에서요. 이 평면에서부터 끌어올릴 건데요. 몇 미리 끌어올릴 거냐면 7mm 끌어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평면에다가 스케치하면 되겠죠. 이 평면에다가 F7 해보면 이렇게 다음과 같이 보일 거예요. 자, 그러면 똑같이 뭘 그려요? 박스를 여기 따낼 박스를 하나 그리시면 되겠죠. 자, 여기서 수평 치수, 요 점하고 요는 수평하다. 그 다음에 치수가 주어졌는데 요 점에서부터 여기까지 18mm 주어져 있어요. 18mm. 폭은 얼마로 주어져 있냐면 이쪽에 폭이 얼마로 주어져 있냐면 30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얘도 구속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 일치 조건, 얘하고 얘는 일치해주면 여기 고정되어 있겠죠? 네, 확인해 주시고요.
자, 돌출할 건데 이제부터는 어떻게 돼요? 이제 위로 돌출하면 되고 차집합이겠죠? 방향 반대해 주시고요. 여기서 이제 각도가 각각 10도가 기울어져 있기 때문에 마이너스 10도 한번 주도록 해볼게요. 뭐 반대네요. 10도. 엔터 쳐보시면 확인할 수 있죠? 자, 그러면 지금 돌출해서 지금 10도로 지금 기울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볼까요? 10도 맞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 평면 이제 필요 없으니까 가시선 꺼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구를 하나 그려야 되기 때문에 구 그릴 위치를 잡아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자, 구를 그릴 건데 구는 회전이라는 명령을 써야 되기 때문에 F7을 눌러 주시고요. 여기다 원을 하나 그리시면 될 것 같아요. 원의 크기는 지금 파이가 SR 11이니까 구의 반지름이 11이다. 그러면 지름은 20이겠죠? 자, 치수에서 이쪽이 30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점에서부터 이 점까지 거리는 30mm 되어 있고요. 높이는 12mm 되어 있죠. 자, 이 점에서부터 이 꼭지점에서 12mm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전을 하기 위해서는 회전축이 필요하기 때문에 임의의 선을 하나 직선을 그리시고 자르기에서 다음과 같이 이쪽 잘라주시고 이쪽 잘라주시고요. 그다음에 일치 조건으로 어디 이 중심하고 이 중심은 일치한다. 그래서 스케치 마무리해 주시고요. 그러면 뭐가 보여요? 축선이 보이죠? 네, 회전 가능하겠습니다. 회전해서 이 단면 선택해 주시고요. 회전축은 다음과 같이 이 축이죠. 합집합이죠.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무리로는 뭘 해야 되냐면 필렛 처리를 해야 되니까요. 목각기에서 큰 치수부터 넣도록 하겠습니다. 6mm가 되어 있습니다. 6mm. 요쪽에 6mm 하고요. 그 다음에 확인해서 여기하고 이쪽이 6으로 되어 있습니다. 적용해 주시고요. 나머지는 2죠. 자, 2 할 때 다 루프가 먹기 위해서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얘가 이렇게 돌기 위해서는요, 2점도 줘야 되고요. F4 해서 돌리셔서 이 두 선은 필요하고요. 자, 그럼 이렇게 돌려면 이게 엣지가 발생하거든요. 이쪽 먼저 주고 얘도 이렇게 돌려면 엣지가 발생하죠. 여기, 여기. 그 다음에 얘는 돌 수 있습니다. 이제 한 번에 돌려면 얘도 어떻게 돼요? 이렇게 루프로 돌려면 이 선이 필요하겠네요. 자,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고 여러분들이 필렛을 주면요, 한 번에 줄 때 편하게 줄 수 있습니다. 자, 이 선도 당연히 이 선과 이 선을 먼저 주는 게 좋겠네요. F4 돌리셔서 얘도 이 선과 이 선을 먼저 주는 게 좋고요. 자, 이렇게 한번 돌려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얘가 루프로 돌려면 어디 어디가 주어지는 거죠? 이렇게 한 번에 돌려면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이 선하고 그다음에 이 선, 이 선 F4 돌리셔서 이 밑에도 같이 주면 좋겠네요. 이렇게. 그 다음에 얘가 돌려면 이렇게 돌아야 되기 때문에 한번 루프로 될 수가 요 선하고 그 다음에 F4 돌리셔서 요 선도 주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적용을 해주시고요. 이제 루프로 돌리나 한번 볼게요.
자, 요 선 하나 택했어요. 루프로 돌죠. 이 선도 한 번에 돌죠. 이 선도 한 번에 돌 겁니다. 자, 얘도 한 번에 돌겠죠. 자, 여기도 한 번에 돌겠죠. 네, 이렇게 해서 적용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밑에 면은 1로 돌았기 때문에요. 1 해서 요 밑에 면 잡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확인해 주시고요. 자, 색상을 이제 좀 바꿀 건데요. 노란색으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색상은 노란색. 자, 또 하나 해주셔야죠. 부품에서 오른쪽, 그 다음에 iProperty, 물리적 성질. 자, 재질은 강으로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적용, 닫기. 자, 이렇게 하면 이 과제가 마무리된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써 과제 컴퓨터 응용 가공 산업기사 모델링 연습도면 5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